안녕하세요. 라라박스 라라입니다. 오늘의 게임, 로블록스 사슬에 묶여 2인 플레이어 게임.
뭐지?
친구와 함께 사슬을 묶고 스릴 넘치는 장애물을 통과하고 결승점에 도달하는 그런 게임이라고 합니다.
히히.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그럼 사슬에 바로 묶여보러 갑시다.
라라박스.
저는 저 친구와 같이 사슬에 묶였어요. 칠면조? 사람이야 뭐야? 저 칠면조랑 같이 사슬에 묶였어요. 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자, 가봅시다. 이게 뭐야? 에? 그냥 가면 되는 거야? 같이 가요. 오, 같이 갔어요. 같이. 와! 잠시만요. 이게 뭐야? <laughs> 잠시만요. 아, 저 지금 정신을 못 차리잖아요. 와, 저 살려주세요. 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뭐야, 이게 뭐예요? 이게. <laughs> 이게 뭐야? 체크포인트 밟았나봐요. 됐다, 됐다. 올라갑시다. 아!
까꿍.
잠시만요. 아니, 나 점프했는데 이상해. 야! <laughs> 아, 잠시만요. 천천히 갑시다. 가봅시다. 이게 정신을 못 차려요, 제가. 아!
Hello.
저 봐봐요. 이게 왜 이러는 거예요, 이거? 이거 왜 이래? 다시 갑시다. 이게 맞춰야 돼, 맞춰야 돼. 협동 게임이라 친구랑 맞춰야 돼. 여기 눌러주고 그 다음에 가자, 가자. 아, 잠시만요. 아, 이게 조금만 그러면 그래. 야, 정신 차려라. 뭐야, 나 끌고 올라가는 거야? 나 데리고 올라가는 거야, 뭐야? 야야야야. 야, 나 뭐야, 이거 바람 빠진 풍선 마냥 왜 이래? 아, 진짜 정신이 없네. 가자. 조심 조심. 친구 조심히 가요. 줘봐. 저쪽도 막 끌고 간다. 끌고 가 그냥. 막 친구 떨어졌다. 다행이다. 우리는 통과했어요. 아! 아! <laughs> 살려줘요! 아! 아! 살려주세요! <laughs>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잠시만요. 됐어. 올라왔어, 올라왔어. 아! 또 떨어졌는데? 됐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이게 근데 잘 안 떨어진다. 바람 빠진 풍선 마냥. 저기요. 아, 지금 뭐 이분 떨어지셨어? 아, 저기요. 우리 같이 떨어졌나봐. 제 친구. 됐다, 됐다. 친구, 친구, 잠깐만, 친구. 아! <laughs> 저 잠깐만요. 이게 뭐야? 이거 게임이 진행이 되는 거야, 이거? 야, 이거, 야, 야, 나, 야, 아, 여기서는 저 빨간 친구가 날 올려주는 건가 봐. 빨간색밖에 없어요. 근데 내가 안 올라가지는데? 오, 막, 뭐야, 이거, 나 이거. 야, 이거 나 풍선이야, 뭐야? 야, 잠시만요. 됐어, 됐어. 됐어. 아!
우와! <laughs> 이거 뭐야, 이거. 게임이 꽤나 어려운데? 됐어. 제가 올라가야 되나봐요, 이번에는. 하늘색인 제가 올라갈게요. 됐어, 됐어. 조심히, 조심히. 당겨야 돼? 당겨, 당겨. 아, 이게 당기는 거구나. 아, 내 쪽으로 당겨. 됐다, 됐다. 가자. 아, 잠시만. 아! 아니, 나 왜 이래? 얘가 정상으로 걸을 수가 없네. 예, 예, 왔어, 왔어. 당겨. 왜 안 당겨져? 당겨, 당겨. 아, 친구, 올라오세요. 올라와. 야, 자, 야. 오, 조심, 조심. 오, 나도 끌려간다. 예, 당겨, 당겨. 됐다, 됐다. 됐어, 됐어. 기다려봐요. 아, 야, 야. 아, 난 왜 정상으로 서 있지를 못해? 뭐야? 아, 잠시만요. 뭐야, 이거. 가는 거예요? 와! 와! <laughs> 갈게요, 갈게요. 가자, 가자, 가자. 당겨, 당겨. 됐어. 여긴 어디야? 얘 뭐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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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 당겨. 됐어, 됐어. 아, 이게 저 친구가 나를 계속 잡아당겨가지고 내가 정상이 아니네. 아, 잠시만. 아, <laughs> 당겨야 돼요, 저를. 이게 저 친구가 저를 당기면 제가 저렇게 막 바람 빠진 풍선처럼 다녀요. 오세요. 아, 이거 당겨야 돼. 하늘색 쪽은 내가 당겨서 해야 되는구나. 됐다. 가자. 아, 저 당기지 말고요. 됐다, 됐다. 아, 저 그만 냅둬봐요. 아하. 아, 저 천천히 가요, 친구. 친구. 바이바이. 친구. 친구 떨어졌어. 아, 내가 구해줘야 되네 또. 예, 예. 일로 와, 일로 와. 건져, 건져 올려. 야, 칠면조. 칠면조 건져 올리라고. 칠면조 빨리 올라와. 아, 됐어, 됐어, 됐어. 조심. 아, 천천히 가자. 친구야. 아, 친구야. 아, 그만 당겨, 그만 당기라고. 아, 친구, 그만 당기라고. 내가 정상으로 있질 못해. 올라가요, 이제 친구. 친구 어디 갔어? 아, 또 떨어졌네. 빨리 올라와요, 올라. 됐어, 됐어. 영, 자, 일로 오세요. 칠면조, 칠면조 친구, 올라오세요. 아, 됐어, 됐어. 아예, 안 됐어. 진정해, 침착해, 침착. 괜찮아, 괜찮아. 침착하세요. 아, 이게 뭔데? 나 진짜 무슨 바람 엄청 많이 부는데 날아다니는 그런 풍선 아니야. <laughs> 올라가지 못하네. 됐다, 됐다. 됐어, 됐어. 여기야, 더 끌어줘. 여기가, 아니, 당기지 마요. 당기지 말라니까. 아, 저 친구 진짜 여기선 왜 당기는 거야? 이 사람 뭐야? 당기지 말고 올라갑시다. 됐어, 됐어. 자, 자, 올라갑시다. 오, 뭐야? 야야야! 아, 까꿍. 친구 당기지 마요. 아하, 이 친구 참 성격 급한 친구네. 아, 여기 미끄러지는 데인가 보다. 아, 잘못 올라탔다. 요쪽 아니다. 맞아요? 됐어, 됐어. 아, 친구! 아, <laughs> 가자, 가자. 침착해야 돼, 친구. 천천히. 가자, 가자. 됐어. 예! 자, 됐어, 됐어. 아! 안 돼! 안 돼! 도와주세요! 오, 오, 됐어, 됐어. 친구 됐어요. 잘했어요. 예! 이거 어디야? 얘 가면 돼? 얘 또 뭐야, 이거? 구름다리 다리야 뭐야? 갑시다. 야, 자, 됐어. 지나가면 돼? 여기 당기는 거예요? 친구, 일로 오세요. 칠면조 친구, 가자. 아! <laughs> 아! 아! 친구 미안해요. <laughs> 이게 뭐야? 야! 됐다. 잠깐만. 아, 그만 눌러요. 그만 당겨. 됐다, 됐다. 체크포인트 됐다. 이거 뭐야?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이거 밑으로 가야 돼요? 잠깐, 저 밑에 빨간 색깔 올라오는데? 아니, 빨간 색깔 닿으면 죽네. 저거 빨간 색깔 내려갔을 때 가야 돼요. 가요. 지금이야. 야, 차, 차, 됐어. 천천히 가요, 천천히. 됐어, 됐어. 지나가. 가자, 가자, 가자. 됐어, 체크포인트. 됐어, 여기 어디야? 우리 많이 왔는데? 여기 어디죠? 요거, 아, 여기 아니죠. 나는 못 가네. 여기 빨간 색깔이었어. 감사합니다. 여긴 나다, 이제. 내가 가는 건데. <laughs> 야, 짜짜짜짜짜. 야, 짜짜짜짜. 야, 짜짜, 가자. 됐어, 됐어. 친구, 당겨. 친구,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올라. 여기, 여기, 좀만 더 옆으로. 옆으로. 아하, 참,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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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야, 야. 저 친구! 와, 친구 올라왔어요. 오, 운이 좋았다. 오, 좋다, 좋아. 친구, 친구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됐어, 됐어. 와, 여기 잠깐, 여긴 또 빨간색이야. 아, 친구 저를 먼저 당기면서 가면 안 돼요. 아, 잠시만요. 여기 뭐 선물이 있거든요? 혹시 무슨 아이템을 줄지 모르니까 한번 받아봅시다. 이게 뭐야? 뭐야? 그냥 다 받는 거야? 2분 동안 중력코일 획득. 나 2분 동안 중력코일 획득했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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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파란 색깔. 좋아, 좋아. 가봅시다. 친구, 가봐요. 됐어, 됐어. 아, 다시 해볼게요. 야. 점프. 오, 됐어, 됐어, 됐어. 드디어 왔어, 드디어 왔어. 아, 됐어. 앞으로 가요. 자, 점프, 점프, 점프. 오, 오, 점프. 됐어, 됐어. 됐어. 체크포인트. 오, 됐어, 됐어, 됐어. 이게 뭐야? 이거 뭐지? 오, 오, 뭐야? 얘 날아간다. 야, 하늘에 날아요, 지금. 오, 하늘 날고 있어요, 지금. 됐어, 됐어. 올라왔어요, 올라왔어요. 이게 뭐야? 친구, 잠깐만. 위에 이상한. 오, 아, 저거 피해서 올라가야 돼. 친구, 잠시만요. 저 아직 못 갔어요. 아! 멈춰, 멈춰, 멈춰. 멈춰, 멈춰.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오, 됐다, 됐다, 됐다. 체크포인트. 우후, 좋아, 좋아. 이거 뭐야? 이거 그냥, 아! 이거 막 사라진다. 다리가 사라진다. 빨리 가, 그냥 같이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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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가, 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이거 뭐야? 에? 이거 뭔데? 오, 오, 와, 와, 야, 야, 이거 뭐야? <laughs> 와, 에, 제 친구, 그 안착, 안착, 안착해. 에? 이거 올라타는 거야? 야야야야, 친구, 친구 떨어졌어. 아, 이거 올라타는 거야? 야, 친구, 나 뭐야 이거? 야, 여기 갑자기, 야야야야야야, 야, 정신 못 차려. 진짜. 와, 이거 매 순간이 어렵네. 이 결승점이 어디야? 에? 야, 결승점 진짜 멀었는데? 못 깰 것 같은데. 타! 아! 아! 오! 와! 정신없어! 이게 뭐야? 아! 아! 뭐야? 저 친구 매달렸어! 뭐야? <laughs> 이거 뭐야? 야, 저 친구 매달렸어! 와, 대단하다! 오, 와, 와. 오, 아, 됐다! 됐다, 됐다! 이거 뭐야, 이거? 밟아, 밟아. 야! 아! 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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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진행도가 58%밖에 안 됐어? 이렇게 많이 했는데? 오, 올라가자, 올라가자. 이거 뭐야? 체크포인트 없어요? 이거 또 뭐야? 사람 없는데! 야, 공이 사라져! 와! <laughs> 가자, 가자. 친구 차례 제가 당겨볼게요. 그러면 친구, 제가 당겨줘볼게요. 오, 조심, 조심. 가자, 가자, 가자. 오, 좋아, 좋아. 오, 뭐야, 이거 뭐야. 오, 친구, 친구. 와, 여기 진짜 어려운 구간이야. 친구 당겨주고 가자, 가자. 가자, 조심, 조심, 가, 점프, 가, 가, 가. 이거 뭐야, 이거, 쿵짝, 쿵짝, 쿵짝. 오, 왔어, 왔어, 올라왔어. 체크포인트. 오호, 오호, 좋아, 좋아. 예헤, 92%. 좋아요. 갑시다. 앞으로 갑시다. 원에서 같이 움직여줘야 돼. 안 그러면 떨어져. 온다, 온다, 온다. 친구 제가 그냥 끌어줄게요. 그냥, 오, 친구 그냥 저만 믿어요. 저 믿어요, 믿어. 저만 믿으세요. 제가 끌어줄게, 끌어줄게. 오, 잠깐, 잠깐. 올라. 됐어, 됐어. 오, 됐어. 내가 갈게, 갈게. 친구, 저만 믿어, 믿어, 믿어. 저 빨간색에 안착해야 돼, 친구가. 안착, 안착. 안착해요. 됐어. 나, 됐다, 됐어. 천천히. 아, 친구. 친구. 다시 여기까지 왔어요. 화이팅. 힘내, 힘내. 조심, 조심. 빨간 막대기 조심해야 돼. 저 체크포인트. 오, 됐어. 체크포인트 눌렀어. 잘했어. 좋아, 좋아. 친구 잘했어. 에, 조심히 갑시다, 친구. 친구, 과감하지 말고. 에, 친구, 나 아직 안 갔어. 와, 친구. 아니, 그냥 가? 아, 그래, 그냥 가. 그러면 일로 와. 친구, 그냥 딸려와. 친구야, 왜 안 오니? 친구야. 친구가 안 와요. 멈춰줬어. 와! 아, 가자. 친구, 내가 끌어줄게. 됐어, 됐어. 이제 끌려온다. 끌려온다. 끌려와. 나한테 끌려와. Go, go, go. 좋아, 좋아. 좋았어. 나한테 그냥 끌려오세요. 나만 믿어, 나만 믿어. 가자, 가자. 침착하게. 이제 결승전까지 별로 안 남았어요. 기다려, 기다려. 내가 저기 한 방에 좀 갈게, 그냥. 오! 뭐야? 어디로 가야 돼? 길이 두 갈래인데. 이쪽이야, 그냥 몰라. 가. 가자, 가자. 가는 거야, 가는 거야. 오, 친구, 내가 끌어줄게, 그냥. 나만 믿고 따라와. 나 그냥 칠면조 풍선 산 거야, 이거. 칠면조 풍선이야. 풍선과 내가 사슬로 묶여있어. 가자. 좋아. 조심, 조심, 조심. 이게 뭐야, 이거. 아, 이거 어떻게 가라는 거야? 뭐야? 저 공을 밟으라는 거야, 뭐야? 오, 와! 저 어떻게 가? 야, 기다려봐. 나 갈 수 있어. 해볼게. 나만 믿어. 해볼게. 내가 끌어줄게. 예! 와! 야야야야야야. 좀만, 좀만 더. 야, 야. 오, 야, 야, 됐어, 됐어. 이거 타고, 타고, 타고 올라가. 야, 타고 올라가야 돼. 오, 됐어. 야, 친구야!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아니야! 오, 야, 이쪽으로 올라, 올라, 올라. 당겨, 당겨, 당겨. 야, 친구 당겨, 당겨. 오, 당겨, 올라오라고. 칠면조 풍선! 야, 칠면조 풍선! 됐어, 됐어. 오, 아, 안 됐어! 안 돼! 이제 곧 결승점인데! 오, 야, 야, 조심, 조심. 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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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에, 저, 오, 저기 뭐야, 이거. 야, 여긴 뭐냐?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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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야, 야, 나 이쪽으로 왔어, 나 이쪽으로 왔어. 야, 너 그냥 순간이동했냐, 벽 뚫고. 됐어, 됐어. 야, 가자, 그냥. 야, 좋아, 좋아. 야, 나. 오, 나 하이패스야, 무슨. 좋았어, 좋았어. 친구, 저만 따라오세요. 좋아, 좋아. 여기, 뭐야, 저기. 여긴 친구가 해야 되는 거야? 아니야, 내가 가, 그냥. 오, 갈게, 그냥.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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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체크포인트! 95%야. 저기가 결승점이다. 결승점이 보여요. 친구, 이거 조심해. 그냥 나한테 몸을 맡겨. 내가 한번 가볼게. 좋아, 좋아, 좋아. 나한테 몸을 맡겨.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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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여기. 오, 조심, 조심. 우와! 좋아, 좋아. 가자, 가자. 여기에서 점프하는 거다. 오, 됐어, 됐어. 저기 점프 구간이 있다. 가자, 가자. 좋아, 친구. 나만 믿어. 오, 잠깐만, 친구야, 친구야. 정신 차려요, 친구. 됐어, 됐어. 오, 됐어, 됐어. 친구, 친구 이쪽으로 올라오. 오, 빨간 색깔. 빨간 색깔 닿으면 안 돼, 친구. 야! 친구 넘어오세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잘하고 있어. 넘어오세요, 넘어오세요. 좋아, 좋아. 야! 됐어, 됐어. 여기까지 왔어. 여기서, 뭐야. 어떻게 가야 돼? 오, 그것도 없어졌는데. 친구! 됐어. 친구, 친구, 친구. 잠깐, 잠깐, 잠깐. 친구, 잠깐만. 어디로 가야 돼? 아, 저 앞에가 빨간색이 있구나. 저길로 올려줘야 돼. 친구, 친구. 올라, 올라. 빨간 색깔. 빨간 색깔에 걸쳐주세요. 빨간 색깔. 됐어, 됐어. 가자. 가보자. 그냥 가봐. 됐어, 됐어. 체크포인트. 오! 위! 됐어, 됐어. 체크포인트. 결승점 어딨죠? 아, 결승점 저기 있다. 저기가 결승점인데 이제 여기서 어떻게 가야 돼? 아, 여기 미끄러지는데. 친구, 제가 한번 끌어줘 볼게요. 친구, 가자, 가자. 오, 됐어, 됐어, 됐어. 오, 친구 어디 갔어? 친구 왜 날아가? 친구 뭐야? 에? 친구야? 와! 보라색 공 구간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아, 여기로 올라간 다음에 친구 이쪽으로 와요. 됐어, 됐어. 이제 친구야. 친구가 사다리 타고 올라가야 돼. 가자, 가자. 할 수 있어요, 친구. 가자. 나 끌어올려주고. 오, 올라가자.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이게 뭐야? 착색된 킬 블릭이 같은 색의 플레이어를 죽입니다? 이게 뭐야? 아, 여기 기다려봐. 여기에서 이거 눌러줘. 눌러주면 뭐야? 아하, 이거 눌러야지 보라색깔 활성되나 본데. 기다려봐. 야, 잠깐만. 그러면 내가 저쪽으로 가야 되네. 아! 잠깐만요. 아, 버튼 안 눌러도 되나요? 뭐야? 버튼 안 눌러도 갈 수 있어요? 아, 버튼 안 눌러도 갈 수 있는데 저 버튼 뭐야, 그러면? 저 버튼 페이크야? 나빴네. 아, 아니면 버튼을 한 번 누르면 됐나봐요. 좋아, 좋아, 갑시다. 가자, 가자, 가자. 됐어, 됐어. 오, 체크포인트. 저 친구 조심, 친구 조심. 이 빨간 색깔 닿으면 친구 죽어요. 친구 조심. 조심, 조심. 오, 오, 친구 빨리. 친구 안 돼. 친구, 친구. 오, 조심, 조심. 여긴 제가 닿으면 죽어요. 저 하늘색 벽은. 이거 어떻게 가야 되지? 우리 지금 98%까지 왔어요. 결승점이 바로 눈앞이야. 됐어, 됐어. 야, 나 탄다, 나 탄다. 잠깐만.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제가 떨어질게요. 와! 오, 됐어, 됐어, 됐어. 자, 우리 갑시다, 갑시다. 좋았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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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가자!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제가 끌어줄게요. 오, 조심. 야, 이거 닿으면 죽는다. 와, 와, 친구. 대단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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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는데. 야, 됐는데. 진짜 친구, 친구 됐어요. 오, 잠깐, 잠깐, 진정해요. 앞에, 친구 앞에. 결승점이야. 100%래. 올라, 올라. 저 버튼 한번 눌러야 되나봐. 버튼 눌러. 버튼 누른 다음에 가는 건가 봐. 오, 좋아, 좋아. 나 당겨줘. 이제 당겨줘. 당겨, 당겨. 좋아, 좋아. 힘내요. 와, 됐어. 와, 됐어. 오, 드디어 결승점이 왔어요. 진짜 어려웠어요. 와, 드디어 결승점. 드디어, 드디어. 이거 밟아줍시다. 야차. 뭐야? 친구가 나갔나봐요. 나 쇠사슬에서 풀려났다. 예, 자유다, 자유. 나 이제 내 몸을 묶고 있던 쇠사슬이 없어졌어. 예헤. 자, 이렇게 친구와 쇠사슬로 묶여서 여러 장애물들을 통과하고 결승전까지 오는 게임이었는데요. 와, 진짜 너무 어려웠어요. 중간에 포기할까도 했는데 결국 결승전까지 왔습니다.
예!
그럼 라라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바이.